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12월 14일자 암상인의 위치와 판매 품목을 보겠습니다. 암상인은 다음 리셋 날인 12월 18일 수요일 새벽 2시에 퇴근합니다. 금일의 암상인의 위치는 네소스의 감시자의 무덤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따라오시면 됩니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암상인의 경위는 구매할 여유가 된다면 구매하시고 그렇지 않다면 넘기셔도 괜찮습니다. 이번 주부턴 등시 engram이 통합되었으며 암상인에게선 퀘스트로 얻는 것을 제외한 모든 경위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판매 품목으로는 프로메테우스 렌즈입니다. 발사를 지속하면 지진 범위가 상승하고 적을 처치할 시 재장전이 되어 지속적으로 적을 삭제하는 게 가능한 추적수총입니다. 상당히 괜찮은 무기이긴 하나 자주 쓰이진 않는 물건 중 하나입니다. 방어구는 수집품에서 얻는 것과 같은 능력치와 속성입니다. 없으신 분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어린 아암카라의 등뼈입니다. 함정지뢰 수류탄의 지속시간과 폭발 반경이 증가하는 팔방어구로 능력을 사용해 피해를 주면 에너지를 충전해줍니다. 그다지 자주 쓰이진 않는 방어구입니다. 다음은 신성 불길 심장. 태양 능력의 충전 속도가 증가하고 궁극기가 충전되어 있는 동안엔 충전 속도가 크게 증가하는 방어구입니다. 상당히 괜찮긴 하나 다른 방어구들에 밀려 잘 쓰이진 않습니다. 다음은 신성한 새벽의 날개. 새벽 칼날을 사용 시 공중에서 적을 조준하면 잠시 머무르고 채공중 정확도 향상, 피격 반동 감소, 피해 저항을 받습니다. 이번 패치로 데미지 감소가 붙었으며 아직까지는 많이 사용하진 않지만 추후엔 어떻게 될지 모르는 방어구입니다. 구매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것으로 암상인의 위치와 판매 품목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이나 질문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바이바이.